안녕하세요. flyingmom입니다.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쩌다가 썸네일에 낚여서 들어오신 여러분들 모두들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 flyingmom 채널 구독자 천 명 감사 영상이고요. 음, 좀 오글거리지만 오늘은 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독일에서 처음 산 곳이 와인밭 바로 집 앞에 펼쳐져 있는 깡시골에 살아서요. 이런 멋진 포도밭 view는 이제 별로 감흥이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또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와인 마시면서 수다 떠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독일 여름은 무조건 밖으로 나와야 되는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네요. 저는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 안 좋아하고 발표 안 좋아하고 친한 사람 아니면 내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책 읽고 글 쓰는 거 싫어하고 잘 놀다가 판 깔아주면 부끄러워하고 유튜버 하기에는 참 안 어울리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유튜브 시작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런 제가 올해 이월에 flyingmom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그런데 겨우 오 개월 만에 구독자 천 명이 되었어요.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요. 음, 저의 별 볼 일 없는 지루한 독일 일상과 비행 이야기를 궁금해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매일 아이들만 엄마 언제 오는지 기다린 줄 알고 살았는데요. 아니, 구독자님께서 제 영상을 기다리고 계셨다고 그 댓글에 남기셔서, 어, 좀 감동 먹었어요. 이런 감동은 정말 사십 년 평생 처음 드는 감정이었습니다. 가족 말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응원과 안부 인사를 받는다는 게, 어, 정말 감동, 감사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듣고 좀 도움이 되셨다는 분들도 계신다니, 음, 유튜브를 시작하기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 나이 마흔셋, 음, 독일에서 그냥 아이돌 키우는 너무나도 평범한 워킹맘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하니까, 어, 주변에서 왜 그 얼굴 팔리고 네 얘기를 모르는 사람한테 하느냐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반대로, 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응원해주고 좋아해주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어쨌든 제가 유튜브를 이제 한국 나이 마흔셋에 시작하게 된 이유는 백 퍼센트 제 자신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혼자 찍은 사진이 필요했었나 봐요. 어, 그래서 핸디 사진 속에서 저 혼자 찍은 독사진을 찾으려는데, 어, 뭔 사진들이 다들 애들 사진이더라고요. 아니면 저랑 같이 아이들이랑 찍은 사진들이어서 제 독사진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 맨 앞 사진을 일부러 찾아 올려보니까 어머나, 저의 스마트폰 맨 처음 사진은, 음, 제가 독일에서 아기 낳을 때 힘주고 있는 <laughs> 병원 속에서 애 낳는 그 사진이더라고요. 좀 눈물이 핑 돌았죠. 아, 나는 독일이라는 나라가, 음, 진짜 애 낳고 애 키우고 뭐 아무리 루프트한자 승무원으로 일을 했어도, 음, 루프트한자 승무원 유니폼 입고 찍은 사진도 졸업식 날 사진들 빼면 유니폼 사진이 없는 거예요. 제가 독일에 이천십일 년도에 왔으니, 어, 처음 일 년 반을 루프트한자 항공에서 일을 하다가 임신을 하고 또 출산하고 살짝 복직해서 일을 다시 하다가 또 바로 임신하고 출산하고 그렇게 저희 삼십 대는 독일에서 임신과 출산, 육아로 진짜 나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그냥 아이 둘 키우는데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렸습니다. 지금 출산과 육아를 경험하시는 분들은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아기 키우는 동안에는 진짜 나의 모습은 없어지고 그냥 아이들의 엄마로서 뭐 인간관계는 뭐 새롭게 만들어지지만 나보다는 아이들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제 그때는 생각을 하지요. 뭐 이십 대 때에는 제가 원하는 항공사에 들어가서 제가 원하는 나라에 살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다. 뭐 그런 느낌이라면 독일이라는 나라는 저한테 그냥, 음, 독일에서 일하는 남자를 만나서 독일로 이사를 왔고 뭐 이곳에서 아이를 낳고 좀 이곳은 아이 키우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독일이라는 나라에 정을 못 주고 알아가는 시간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이제서야 이제 아이들이 크고 다 자라고 이제 저도 일을 다시 시작해서 이제야 좀 독일이란 나라를, 어, 새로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부모님들과 친구들과도 그 공간 안에서 저희 독일 생활과 저희 아이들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우리 딸들한테 아, 엄마가 사십 대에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이런 생활을 했었다, 뭐 이런 시간들과 추억들이 있었잖아 라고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최고의 방법이더라고요. 정말 생각의 한 끗 차이인 거죠. 내 얼굴, 내 사생활을 공개하는 게 그렇게 걱정되고 그런 걸 왜 하냐고 생각했던 내가 그렇게 한순간에 바뀌게 되었네요. 그렇게 나를 남한테 알리면 뭐 진짜 큰일 난 줄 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영상을 올리니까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 일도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사람들이 왜 내 영상을 안 보나 막 조회수에 집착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한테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 혼자 스스로 원하는 것을 찾아서 내 손으로 직접 영상을 만들고 올리고, 그리고 그 영상을 보시고 좋아해 주시고 도움이 되었다고 댓글 달아주시는 그 반응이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어, 정말로 제가 요즘 유튜브를 잘 시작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지루한 일상, 그리고 독일 생활에도 이제 익숙해져서 딱히 뭐 어렵거나 힘든 점은 없어졌는데요. 그런 제 이런 상황이 이제는 사십 대가 된 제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뭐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이십 대 때 그때 열심히 승무원이 되려고 준비했던 제 경험을 얘기해주고 싶었고요. 정말 그 간절한 마음을 제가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해하거든요. 저도 일 년 내내 면접 탈락한 경험도 있고, 어, 하지만 포기만 안 했을 뿐인데 결국 저의 꿈의 항공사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 되었고요. 어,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나누고 싶었어요. 그리고 외국으로 이민이나 유학, 해외 취업을 오시는 이십, 삼십 대 분들에게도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어, 저처럼 사십 대인 분들과는, 음, 지구 반대편에도, 어, 한국처럼 다들 비슷하게 살고 있구나, 어, 저렇게도 사는구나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현재 외국에 살고 계시는 유학생분들과 이민자분들과는, 어, 우린 좀 약간 동지애가 있잖아요. 다른 나라에 살아도. 음, 그래서 그냥 각자 살고 있는 다른 나라에서, 어, 외국인으로서 살아가는 뭐 서러움 같은 거 같이 공감하고 싶었고요.
아니, 제가 구독자 천 명 감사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말이 좀 많아졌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